대천사 주고 돈 받고 이런 거를 해서 모은 돈을 주식회사 허경영이가 세금을 1년에 60억 내죠. 그 세금을 내고 남는 돈을 여기다가 기부를 해. 그러니까 다른 종교단체는 종교단체가 돈을 벌어서 세금을 10원도 안 내. 그러면서 자기들이 다 써. 근데 나는 어떻게 해? 상업법인이 초종교 하늘궁 주식회사 초종교 하늘궁 주식회사 하늘궁을 만들어가지고 내가 돈을 벌어가지고 세금을 내고 나머지 가지고 재단에다가 기부하고 그 돈을 무료급식을 매월 1억 몇천씩 해야지. 내년에는 한 달에 10억 정도 할 거고 후내년에는 20억 정도 매달. 그 적은 돈이 아니야. 그렇게 하면은 다음에 허경영 대통령 모셔가려고 여야에서 지금도 여기 의원들이 많이 오죠? 지금도 국회의원들이 오죠? 그럼 내가 나중에는 어떻게 될까? 허경영 저 사람 재주는 5천만 명 먹여 살리는 건 일도 아니다. 이거야. <laughs> 지 혼자 40대 때 지 혼자 거지 같은 놈이 지가 돈 모아가지고 대통령 그 이후로 3번 나가면서 맨날 떨어져. 맨날. 그래도 오뚜기처럼 또 나가고 또 나가고 또 나가고 남는 게 있나? 계속 퍼고. 배짱 한번 좋다. 또 20살 때부터 22살 때부터 무료급식을 했는데 서울역에서 그 기록이 다 중앙일보에서 기록이 나와 있어. 그게 오죽했으면 신문에 나와? 지금 무료급식 시시하게 하면서 신문에 안 나요. 그때 중앙일보는 우리나라 신문사가 없을 때야. 이거야 이거. 이병철 회장이 하는 거였어. 거기서 내가 나와요. 그 정도로 내가 승부자야. 무료급식에. 그거를 지금 45년 됐어. 보다는 나이가 어려. 다음 나가도. 맞아 맞아. 그지? 그러니까 다음 나가도 미국 대통령 후보들이 전부 내보다 나이가 많아. 그래 안 그래요? 다음 미국 대통령은 노인들의 대결이겠지. 최고로.
국회의원을 260명을 내보낸 사람 맞잖아. 그 260여 명 내보냈지? 그건 우리나라 역사에 내가 처음 제일 많이 내보낸 사람이야. 여당도 저 호남 지역을 안 내보내고 야당이 할 때는 또 경상도 지역에 못 내보내고 이런 거 있어 없어? 근데 우리는 경상도, 전라도 전부 후보를 다 내보냈어. 그런 적 있죠? 다 떨어졌지만 백궁에서는 내가 나중에 대통령 되고 보면 그들이 나중에 무슨 자리를 하게 되는가 여러분이 졸도를 해. 졸도. 그들이 무슨 일을 하게 되는가 내 지금 말해주진 않겠어. 그러나 내 머릿속에 계획이 있겠지. 그들이 헛일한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돼. 어머, 니는 그거 나가서 손해 많이 봤네. 이런 소리 하지 마. 나중에 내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그들이 어떤 자리에 있게 되는가 보라고. 그들은 그 당시 고생한 데 대해서 일을 하게 돼. 알겠죠? 그러니까 우물가에서 숭늉을 찾지 마라. 그 사람은 강의도 잘하고 그 사람한테 한번 맡겨보면 세상 바뀔 것 같은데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요새 많아. 그러지 마라. 지금은 내가 무료급식이 한 달에 1억 몇천밖에 안 되지만 내년에는 한 달에 내가 10억씩을 내가 번 돈을 내놨는 거야. 뭐 종교단체에서 내놓는 게 아니야. 우리 하늘궁 종교단체는 수입이 내가 넣어주는 돈 1억 정도 되는 그밖에 없어. 여러분들은 종교 헌금 내나? 안 내. 전부 하늘궁이 하는 사업체에 여러분들이 티켓을 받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 여러분들은 종교단체가 아니란 말이야. 그러면 여기에서 영업을 잘 해가지고 세금을 내고 남은 돈을 하늘궁에 종교재단에 기부하는 거지. 우리 종교재단은 뭐 11조를 받냐 뭐 받냐 안 받아요. 아무 수입이 없는 종교단체야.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건물이 허경영 개인 이름으로 돼 있어. 맞아, 맞아. 이 본관만, 이 앞에 보이는 나무 있는 이 숲하고 이 본관만 최세진 씨가 샀기 때문에 저 사람 이름으로 돼 있어. 무슨 말인지 알지? 왜 그 당시 요새는 건물을 살 때 돈의 이동이 있어야 돼. 맞아, 맞아. 어떻게 샀다? 이게 현금을 가지고 오면 못 사요. 어느 통장에서 어디로 오고 가고 뭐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. 그러니까 나는 그때 돈이 없으니까 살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최세진, 나는 그때 신용이 7등급, 최세진은 신용이 1등급. 사업을 했기 때문에. 그 뭐야, 무슨 사업이었냐? 대순진리의 가구를 납품한 사람이야.
최수진 사업은 대순진리 성감이 최수진 영업부장으로 와 있었어. 자, 호래비가 된 사람이 도금동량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지? 독신 가정이 50%야. 이거 나라 흔들려. 알았지? 남자는 여자가 있어야 되고 여자는 남자가 옆에서 서포트 해줘야 이게 되는데, 내가 은행에 쫓아가고 내가 가서 뭐 하고 내가 인감 떼러 가고 이게 되겠나? 믿을 사람이 옆에 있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여성들이 나한테 많이 포진했지? 뭐 있을 수 있어요. 이게 무슨 문제가 있나? 없어요. 어? 그 자기 세력들만 이걸 해야 뭐 일이 되나? 신인은 관상의 대가야. 맞아, 맞아. 아, 내 밑에 있는 사람 하나 못 뽑아. 천사제도 딱 해보면 나와 안 나와?